안녕하세요. 치질을 이야기하는 한의사 송강욱입니다. 오늘은 양변기와 수세식 변기에 대해서 얘기해 볼 텐데요. 우리가 화장실에 가면 변을 보기 위해서 변기에 앉잖아요. 대부분은 의자같이 생긴 양변기에 있겠지만 예전에는 수세식 변기가 더 많았습니다. 수세식 변기라고 하면은 뭔지 모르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지금도 어느 곳에는 있기는 한데 하얀 고무신처럼 생겼습니다. 거기에 변을 보면 물이 바로 흘러내리는 구조고요. 그런데 치질에는 이 수세식 변기와 양변기 중에 무엇이 더 좋을까요? 네, 정답은 수세식 변기입니다. 이 변기에 앉기 위해서는요, 쪼그려 앉을 수밖에 없는데 이 배변하는 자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양변기에 앉게 되면 의자에 앉는 것처럼 앉게 되고 수세식 변기에 앉게 되면 쪼그려 앉아가지고 앉게 됩니다. 쪼그려 앉으면 우리 무릎 높이가 배꼽보다 높이 올라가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우리가 배에 더 힘을 줄 수가 있고 또 뱃속의 변을 더 빨리 손쉽게 배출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평상시에 서 있을 때를 보면 우리 대장의 끝부분이 이 직장인데 근육에 의해서 약간 꺾여 있거든요. 이게 쪼그려 앉게 되면 펴지게 됩니다. 이 부분이 꺾여 있으면 변이 더 배출되기가 쉽지 않겠죠. 그렇지만 쪼그려 앉아서 무릎이 배꼽보다 높이 위치하게 되면 쪼그려 있는, 구부러져 있는 부분이 약간 펴지게 됩니다. 그래서 변을 조금 더 쉽게 배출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집에서 양변기가 있으면 꼭 수세식 변기를 설치할 수는 없잖아요. 이럴 때는 수세식 변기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앉은 상태에서 발 받침대를 해주세요. 그래서 발을 발 받침대에 올려주시고요. 무릎이 배꼽보다 약간 높아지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발 받침대가 없다면 이 상체를 숙여주시면 되겠어요. 마지막으로 발 뒤꿈치를 들고 발끝을 세워주시면 마치 수세식 변기에 앉아있는 것처럼 비슷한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수세식 변기와 양변기에 대해서 어떤 것이 더 배변에 좋은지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또 양변기를 수세식 변기처럼 사용하는 방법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치질 이야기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